안녕하세요 여러분, 약사 이신혜입니다. 계속되는 코로나로 이젠 마스크를 쓰는 것도 익숙해져 버렸는데요. 약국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하루 종일 마스크를 써서 피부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발도 하루 종일 양말이나 스타킹 속에서 트러블이 생기고 있다는 사실. 바로 무좀의 시작인데요. 대한민국의 50%가 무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죠. 그런데 막상 치료를 받거나 관리하시는 분이 많지가 않고 심지어 무좀인 걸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다반사라고 합니다. 발도 우리의 소중한 피부인 만큼 무좀 관리도 너무너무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로 환자분들과 무좀 상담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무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지금 메시지 보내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메시지가 도착했네요. 아, 혹시 가렵기만 하신가요? 타는 듯한 작열감이 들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경우엔 무좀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가려움, 각질, 수포가 무좀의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단 하나의 증상이 아닌 다음과 같은 증상들을 갖고 있다면 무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좀이 알아서 나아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무좀은 방치하고 무시할수록 더 악화됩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잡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치료가 힘들어져요. 무좀약을 추천해 드릴 텐데 혹시 생활이 많이 바쁘신 편인가요? 직장인 분이라면 야근이 많다거나 학생이시라면 과제가 많은? 말씀해주신 분처럼 바쁜 일상으로 무좀 관리가 힘든 분들에게는 송가인 무좀약으로 알려진 티어실 원스를 추천해드립니다. 타사 제품에 비해서 약물 침투율이 무려 3배나 높아서 용법에 따라 제대로만 사용하시면 무좀균 살균 효과가 아주 빠르게 진행됩니다. 보시면 이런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티어실 원스는 특허 기술의 실리콘 필름막으로 피부를 보호해줘서 무좀으로 상처나는 경우가 많은데 상처 치유와 회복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특히 바쁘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편한 제품이에요. 단, 발가락 사이사이 발등까지 충분히 발라주시고 제품이 마른 후에 하루 동안은 발을 씻으면 안 된다는 점 꼭 유의해주세요. 네, 미루지 말고 무좀 잘 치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 질문 받아볼까요?
딱 이렇게 평소에도 꾸준히 무좀을 치료하고 예방하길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티어실 쿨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티어실 원스의 라인업으로 올해 새롭게 출시된 제품입니다. 특히 티어실 쿨 크림은 멘톨 성분 함유로 시원한 사용감을 줄 뿐만 아니라 가려움을 해소해주는 리도카인도 함유되어 있어서 무좀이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 무좀 관리에 안성맞춤입니다. 매일 꾸준하게만 발라주시면 무좀을 확실하게 치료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티어실 에어로솔을 함께 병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간편하게 칙칙 뿌리는 형태로 양말이나 스타킹 위에 뿌려도 되거든요. 가려움뿐만 아니라 발의 열감도 식혀줘서 발에 땀이 많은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티어실 원스와 티어실 쿨 크림으로 무좀을 치료하고 티어실 에어로솔로 평소 가려움을 해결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아니요. 티어실 시리즈는 모두 의약품으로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처 가까운 약국을 방문해 주시고 만약 제품명이 생각나지 않으신다면 송가인 무좀약이라고 이야기하시면 약사님들께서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아실 거예요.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한번 적용으로 편하게 치료하고 싶다면 티어실 원스, 여름철 시원하게 무좀을 치료하고 예방하고 싶다면 티어실 쿨 크림, 양말, 스타킹을 신은 상태에서 발이 가렵고 작열감이 느껴진다면 티어실 에어로솔. 무좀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질환이에요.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건강한 발을 가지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안녕! 아, 잠깐 한 가지만 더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약사님들, 약국 홍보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 약사님들을 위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일리팜에서 진행하는 대한민국 발건강 프로젝트 이벤트인데요. 참여하시면 송가인 씨의 사인과 함께 우리 약국 이름이 들어간 스티커를 제작해 주신다고 합니다. 송가인 씨가 응원하는 약국이라니 너무 좋지 않나요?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꼭 참여해보세요.